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팔 일 수요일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오월 십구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에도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시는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단타와 실적이 우상향하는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이티에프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 있으실 겁니다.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톡방, 문자 등 유료 회원 방송은 안 합니다. 그리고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투자성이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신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하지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수한 이후에 자신만이 설정한 목표가, 손절가 가격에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가장 중요한 부분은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호가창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관련된 영상을 카페에 올려놨습니다. 한 번쯤 보시면 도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 차트에서 마디가격 설정하는 법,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오월 십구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우수AMS, 동원산업, 팜스코, KG모빌리언스, 엘앤케이바이오 이렇게 다섯 종목입니다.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외 거래에서 상승률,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외 거래 종가라는 거 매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월 십구일 갭상승 종목으로 우수AMS, 동원산업, 팜스코, KG모빌리언스, 엘앤케이바이오 이렇게 다섯 종목입니다. 그럼 종목들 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보면은 오늘 시장은 음, 그래도 양시장 뭐 기관들, 기관들의 매도세가 있었지만 그래도 양시장 모두 긍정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음, 지금 지수를 봤을 때 어, 저점을 찍고 상승 추세를 만들어 가고 있는 부분이고 아직은 불안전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봐야 될 부분이 환율 추이입니다. 환율 추이가 고점을 찍고 내려앉고 있기 때문에 천칠백, 천이백칠십 원 이하부터는 이제는 주식 비중을 늘려가야 되는 타이밍이 왔다라고 보시면 좋고, 다만 내일장 뜨더라도 이 갭을 메꾸지 않고 환율 추이가 좀 안정세, 이 횡보세를 유지한다면 지금부터는 주식으로 비중을 다시 늘려가야 되는 타이밍이 왔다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다만 환율 추이로 타이밍을 잡으셔야 됩니다. 지금은 환율 추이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꺾여 내려가야 될 일만 남았고, 다만 대외, 대내외적으로 어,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불안전한 요소는 그대로 있습니다. 절대적인 값인 천이백오십 원 위에서는 항상 보수적인 시각을 유지하시면서 지금부터 환율 추이를 보시면서 환율 추이가 지금 현 구간에서 횡보를 하거나 더 떨어진다면 주식 비중을 늘려가는 전략을 말씀드립니다. 지금이 매우 중요한 시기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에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혜인. 혜인은 이렇게 보면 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것 같지만 개장 단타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다스코도 삼 퍼센트가 채 안 되는 것 같지만 개장 단타로 삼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그리고 도화 엔지니어링은 이렇게 보면 삼 퍼센트고 채 안 되는 것 같지만 개장 단타로 삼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노터스, 노터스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진원생명과학도 이렇게 보면 음, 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것 같지만 개장 단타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혜인, 다스코, 도화엔지니어링, 노터스, 진원생명과학 이렇게 다섯 종목 모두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혜인 같은 경우는 중요 구간 부근에서 지지해줘야 되는 가격대에서 거의 부근에서 다시 어, 아래꼴을 만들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칠천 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이제부터는 웬만해서는 오늘의 종가 오늘의 종가 어, 칠천오백사십 원 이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 가격대도 보시면서 혜인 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다스코, 다스코는 중요 구간을 이탈한 상황인 만큼 육천백삼십 원 위로 올라섰을 때 이때 관심 가져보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이제 위험 수위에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육천백삼십 원 올라서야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도화엔지니어링, 도화 엔지니어링도 중요 구간에 이탈했습니다. 만 천육백오십 원 위로 올라섰을 때, 만 천육백오십 원 위로 올라섰을 때 그때 관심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터스, 노터스는 이제, 어, 계속해서 신고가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어, 오늘의 종가 구만 천육백 원을, 어, 지지해줘야, 지지해줘야 되는 가격대로 설정하시고 흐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원생명과학, 진원생명과학은 어, 만 이천이백 원을 이탈하지 않은 만큼 이 가격에 이탈하지 않는다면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만 이천이백 원 이탈하면 힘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 보시면서 만 이천이백 원 중요 구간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월 십구일 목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수AMS. 우수 에이엠에스는 과거에 음, 강한 상승 이후에 이제 기간 조정, 가격 조정 충분히 겪었고요. 보시는 것처럼 중요 구간대, 어, 마지막 마지노선 자리에 위치했기 때문에 충분히 기술적 반등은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추세적인 하락세 이런 부분들이 좀 공략하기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일단 단기적으로 연속해서 양봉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갭상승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사천육백팔십오 원, 사천육백팔십오 원이면 단기적으로 가장 중요한 자리, 단기적으로 가장 중요한 자리, 이 자리 사천구백구십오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나올 수 있고, 여기 뚫어주면 위쪽으로 한 차례 더 오천이백삼십 원, 오이삼공 여기마저 뚫어준다. 이 구간대를 뚫어준다. 그러면 이 종목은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이 종목 가다 맞고 떨어진다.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지지해줘야 되는 가격대가 딱히 없습니다. 지금은. 음, 그렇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자리.
사천사백오십 원, 사천사백사십 원 그러면 사천사백사십 원. 이 자리는 중요한 자리가 아닙니다. 다만 심리적으로 꼭 지지해줘야 되는 가격대입니다. 이 자리 이탈하면 다시, 다시 사천 원대로 떨어질 수 있는 만큼, 어, 사천 원 밑으로 떨어질 수 있는 만큼 이 자리, 어, 사천사십 원에는 이 종목 우수AMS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자리 이탈하면 그대로 무너질 수 있다는 거 확인하시고요. 이때도 사천사백삼십오 원, 사천사백사십오 원, 사천사십 원 상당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심리적으로도 중요한 자리. 그래서 우수에이엠에스는 자리대가 명확합니다. 기준가 사천육백팔십 원, 위로는 강력한, 음, 매물대 사천구백구십오 원, 오천이백삼십 원 구간, 이 구간까지, 어, 뚫어준다. 그럼 이 종목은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고요. 맞고 떨어지면 사천사백사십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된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우수AMS 내일장 이 가격대도 기억하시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동원산업. 자, 동원산업은 음, 그렇게 딱 재미있는 종목은 아닙니다. 횡보하고 추세적 상승, 추세적 하락, 그리고 꿈틀대고 있는 구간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음, 중요 구간에 위치하면서 지지하고 다시 올라서고 있는 상황인 만큼 충분히 갭상승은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기준가 잡아드리면 이십육만 오천오백 원, 이십육만 오천오백 원이면 어, 단기적으로 가장 중요한 위쪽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구간들 자체가 음, 지금 상당히 다 중요한 자리인 만큼 이 자리 이십칠만, 이십칠만 사천 원, 그리고 제일 중요한 자리 이십팔만 삼천 원, 그리고 이십구만 팔천 원, 그리고 이십구만, 이십구만 천 원, 지금 동원산업 같은 경우는 위로 잡았던 이 가격대 모두가 어, 중요한 자리입니다. 무거운 종목일 수도 있지만 탄력을 받으면 빠르게 올라설 수 있습니다. 다만 가장 중요한 자리, 여기서 가장 중요한 자리는 이십팔만 삼천 원 자리입니다. 이십팔만 삼천 원 이 구간 우선적으로 뚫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십칠만 사천 원, 이십팔만 삼천 원 이 구간 여기까지 이십칠만 사천 원까지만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 뚫어주면 강력한 매물대 이십팔만 삼천 원, 여기 뚫어주면 이십구만 천 원, 이십구만 팔천 원, 이십구만 팔천 원마저 뚫어주면 이 종목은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종목 가다 맞고 떨어진다. 가다 맞고 떨어지면 음, 강력한 매물대는 이 구간이라서 음, 여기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어, 이십사만, 이십사만 팔천오백 원, 이 자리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자리 이탈하면 마찬가지로 어, 이 가격대, 이 가격대 이십이만 칠천오백 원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는 만큼 어, 동원수산에서는, 동원산업에서는 이십사만 팔천오백 원짜리가 중요합니다. 이 가격대 이탈하면 그대로 무너질 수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동원산업도 마찬가지로 자리대 명확합니다. 기준가 이십육만 오천오백 원, 위로는 이십칠만 사천 원, 이십팔만 삼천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이십사만 팔천오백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동원산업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팜스코. 자, 팜스코는 음, 짐이 없는 구간에서 음, 최근에 이슈가 올라서 다시 제자리에 왔습니다. 제자리에 온 만큼 다시 한번 위로 튈 수 있는 구간입니다. 충분히 여기서는 위쪽으로 try 할 수 있는 구간이고 충분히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칠천오백오십 원, 칠천오백오십 원이면 딱 명확한 자리에 제일 나름 중요한 자리 칠천육백 원, 여기 오십 원 차이지만 여기 구간이 중요합니다. 이 자리도. 그리고 여기 초반에는 이 자리 음, 팔천사백 원, 팔천사백 원이 제일 매물대가 강력한 만큼 여기 뚫어주면 이 종목 그 이상도 충분히 뭐 여기까지 팔천구백육십 원, 팔구육공 이렇게 있기 때문에 어, 팜스코는 팔천사백 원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팔천사백 원 뚫어주면 이 종목 그대로 위쪽으로 더 뻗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팔천사백 원, 우선적으로는 칠천오백오십 원 기준가 잡았던 칠천오백오십 원, 칠천육백 원짜리가 중요합니다. 그 자리도 기억하셔야 되고요. 하지만 마찬가지로 팔천사백 원 뚫지 못하고 맞고 떨어진다 그러면은 이 자리 칠천백삼십 원, 칠천백삼십 원 이 자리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자리 이탈하면은 다시 어, 주저앉을 수 있는 자리인 만큼 칠천백삼십 원 자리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팜스코도 자리대 명확합니다. 기준가 칠천오백오십 원, 칠천오백오십 원, 칠천육백 원 자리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위쪽으로 최대 저항 구간 팔천사백 원, 팔천사백 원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폭이 나올 수 있고, 팔천사백 원 뚫어주면 팔천구백육십 원, 팔천구백육십 원 뚫어주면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다만 가다 맞고 떨어진다, 가다 맞고 떨어지면 칠천백삼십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된다고 확인하시면서 팜스코 내일장 가격대 기억하시면서 공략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KG모빌리언스. KG모빌리언스는 최근에 공략했던 종목이고요. 중요 구간은 이탈한 상황입니다. 다만 이슈가 있어서 시간에서 많이 올랐던 만큼 충분히 한 번쯤은 다시 위쪽으로 try 할 수 있는 구간에 왔습니다. 일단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잠시만요. 음, 음, 보자 보자. 일단 기준가 잡아드리면 구천오백오십 원. 자, 구천오백오십 원이면 이 자리고요. 우선적으로 음, 이 자리는 이평선 저항이 있는 만큼 구천오백오십 원이면 그냥 바로 음, 강력한 매물대 만 이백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나올 수 있고, 여기 뚫어주면 만 구백오십 원짜리, 만 구백오십 원짜리 이 자리, 이 구간 자체가 계속해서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 뚫어주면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음, 이 자리 만 이백 원짜리 가장 중요하고요. 마찬가지 밑으로는 딱 한 자리 팔천구백이십 원 이 구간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는데 이 자리는 매물대가 강력한 자리가 아니고요. 심리적으로 중요한 자리인 만큼 팔천구백이십 원, 팔천구백이십 원 이 자리 중요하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케이지 모빌리언스도 이 가격대 기억하시면서 기준가 구천오백오십 원, 위로는 만 이백 원, 만 구백오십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팔천구백이십 원 자리 기억하시면서 어, 매물대가 그렇다고 없는 게 아닙니다. 팔천구백이십 원 자리가 여기도 나름 있지만 심리적으로 더 중요한 자리인 만큼 팔천구백이십 원 이 자리 기억하시면서 KG모빌리언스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고 케이지그룹 자체를 같이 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엘앤케이바이오. 자, 엘앤케이바이오도 보시는 것처럼 중요구간을 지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충분히 이 자리에서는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요. 어, 이 자리는 중요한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만 삼천오백오십 원, 만 삼천오백오십 원이면 나름 중요 구간 위에서 시작합니다. 만 삼천사백 원 위에서 시작하는 만큼 일 차적으로 만 사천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나올 수 있고, 여기 뚫어주면은 여기서부터는 어, 심리적으로 뚫어줘야 되는 가격대, 이날의 고가 만 오천삼백 원, 여기도 뚫어주면 이날의 고가 만 오천구백오십 원, 이게 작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위쪽을 강력한 매물대가 있는 만 사천육백 원짜리, 그리고 심리적인 자리 만 오천삼백 원, 이 자리 다 뚫어주면은 어, 이 종목 보시는 것처럼 음, 오십이 주 신고가 안 되는구나. 음, 이쪽을 더 뻗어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냥 이 가격대를 보시면서 어, 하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진다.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음, 조금 매물대를 조금 수정해서 만 이천구백오십 원. 그래서 딱 이 구간 음, 만 삼천사백 원짜리가 여전히 여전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 자리 만 삼천사백 원 그리고 만 이천구백오십 원 이 구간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 자리 이탈하면 다시 만 천구백 원, 만 천사백 원까지 떨어질 수 있는 만큼 어, 만 이천구백오십 원, 만 삼천사백 원 이 자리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엘앤케이바이오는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도 기억하시면서 엘앤케이바이오 기준가 만 삼천오백오십 원, 위로는 만 사천육백 원 돌파 여부 가장 중요하고요. 밑으로는 만 삼천사백 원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엘앤케이바이오 이 가격대 기억하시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다섯 종목 살펴봤고요. 매번 강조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우선적으로 상승이 나올 때 호가장의 특징을 빨리 캐치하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오월 십구일 목요일 시장에서도 성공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